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배자 애널리스트입니다. 음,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바로 이 삼성전자가 십 퍼센트 이상 주, 주식을 보유한 대주주로 있는 회사입니다. 실제로 이 회사, 어, 삼성전자의 핵심 부품을 생산해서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상승 시그널이 나올 만한 충분한 기술적 자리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보시기에 앞서서요, 채널 구독 플러스 좋아요 반드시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의 소개 종목 바로 에이테크 솔루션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주가 자체가 그동안 좀, 어, 한 사, 오 개월 거의 반년 가까이 거쳐가지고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 쭉 지속권으로 이 상승 박스권 흐름이 출현했습니다. 어, 이후에 지금 거래량 크게 수반이 되면서 한번 시세가 나와주고, 어, 일정량 어떻다 그 시세 차, 시세 차익 물량이 나오면서 지금 계속, 어, 상당해서 좀 어떻게 보면 계속 지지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 기업 저는, 어, 지속적으로 간다에 좀 한 표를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어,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물론 이 회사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 삼성전자의 이런 기계설비를 취득해서 가전, 디스플레이 그리고 자동차 및 정보통신용, 네, 금형제조 및 판매 사업 판과 더불어서 이 삼성전자의, 어, 세-, 그 제품이 생산되는 실질적으로 이 제품을 실질적으로 생산을 하고 납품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지분에서 좀 사-, 참고를 했을 때, 어, 삼성전자가 십 퍼센트 이상 주식을 보유함으로써 대주주인 상황입니다. 어, 실적으로 보더라도 이 기업 그렇게 나쁘지가 네, 않습니다. 네, 시-, 그 실적적으로 보더라도 네, 꾸준히 지속적으로 흑자 흐름 뭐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뭐 당기 순이익이라던가 이런 포함해가지고 이런 좀 이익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업황 자체가 어떻게 본다면, 어, 약간 안 좋게 네, 흘러가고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의견이 나왔지만 이 매출이라던가 이 가장 중요한 매출, 그 영업이익 또한 그냥 비슷한 흐름으로 그냥 업황 상황에 따라서 따라가고 있는 네, 실정입니다. 그러나 제가 진짜 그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은 단 한 가지, 바로 이 삼성전자가 그 지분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런 반도체라던가 기술주 중심으로 영향을 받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회사 자율주행 관련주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자율주행 관련 섹터 해가지고 딱 남겨드렸죠. 어, 이후엔 여러분 자율주행이라고 한다면 지금 뭐 파이브지가 시작이 됐죠. 일리가 한번 나왔습니다. 수차 뭐 정부가 정책을 밀겠다는 발표 한 번에 올해 초에 상당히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 시세가 크게 한번 나왔었죠. 어, 반도체 종목 중에서도 이 삼성전자와 거래하고 있는 기업 중 제가, 어, 일월 말쯤에 그 칠천팔백 원대에 나갔던 예스티, 이 또한 백 퍼센트 이상 넘게 지금 시세가 나왔습니다. 어, 그 다음은 자율주행.
업황적으로 봤을 땐요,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어, 제가 이 장기적인 투자 안목을 가질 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바로 이 트렌드를 선점할 수 있느냐 없느냐입니다. 하지만 에이테크솔루션 그 이를 포함한 이런 섹터, 지금 자율주행 관련 섹터를 봤을 때는 어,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 관련 섹터 종목까지도 제가 전부 다 묶어 놨습니다. 실질적으로 사 차 산업이 개발되면서 어, 트렌드로 잡아갈 수밖에 없는 미래성 산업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외에도 진짜 갈놈들은 제가 리스트를 따로 가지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도 어떻다? 음, 네, 제가 채널 구독 반드시 클릭해 주시면서 이 번호로 네, 문자 남겨주시면 리스트를 즉각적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소개 종목 에이테크솔루션 참고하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금요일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